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 1번 설백 복륜화가 피는 초가입니다. 설백 복륜화 초가. 초가는 전남 강진이 산지로 홍두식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꽃잎 끝으로 설백의 복륜을 두른 설백 복륜화로 단정한 봉신과 두툼한 화육에 꽃잎이 곱게 뻗은 꽃대와 조화를 잘 이루는 명화라고 할 수 있는 품종인데요. 초가 인기가 굉장히 좋은 품종. 수상 경력도 화려하고요.
최근에 난명품 대제전에서 특별상도 수상한 이력이 있는 좋은 품종의 설백복륜화입니다. 초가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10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명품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설백복륜화를 비우는 초가 1번이었습니다. 1번 초가뿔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초가뿔입니다. 2번 황화 황금입니다. 황화 황금은 김진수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단정한 화형과 극황색이 일품인 품종으로 마치 대부기를 연상시킬 정도의 우수한 화형을 가지고 있는 품종입니다. 좋은 품종의 황화 황금. 본 황금은 두 촉에 자마 하나 19cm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색감과 화형이 매우 뛰어난 좋은 품종의 황화 황금입니다. 자, 황화 황금은 2번입니다. 2번 황금뿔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황금뿔입니다. 2번 주금소심 채운입니다. 주금소심 채운은 전남 장성이 산지로 명명하신 분은 이경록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전국대회에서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고, 그리고 단골 수상 품종 중에 하나인 채운은 주금색이 꽃잎에 고르게 물들어 있고 소심의 예를 더한 단정한 봉심에 흐트러짐 없는 화형이 돋보이는 주금소심의 이해품입니다. 빼어난 발색이 돋보이는 품종으로 잎은 진녹의 중엽의 중수엽으로 주금소심 중 명품에 손꼽히는 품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금소심 채운. 본 채운 같은 경우는 3촉짜리고요. 11cm에 0.6 전후가 있습니다.
좋은 품종의 주금소심 채운 3촉짜리 11에 0.6 3번이었습니다. 3번 채운뿌리입니다. 3촉짜리 채운뿌리입니다. 4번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자화색설 자봉은 전남이 산지로 이종훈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짙은 자색이 화판에 물들여지고 대륜의 우수한 자화입니다. 전국대회에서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데요. 멋진 자화, 아주 자화 중에서도 으뜸이라 할 수 있는 좋은 품종의 자화입니다. 본 자봉 같은 경우 3촉짜리고 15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화색설 자봉, 이쁘게 물든 자색의 색감이 아주 좋은 색감을 보여주는데요. 이 자봉 같은 경우는 잎장에 약간의 이렇게 데미지가 조금씩 있습니다. 자, 이쪽 하나하고 또 이쪽에 하나 있고요. 아, 이쪽에도 하나 있네요. 이쪽에도 하나. 세 개가 약간씩 데미지가 살짝 있고요. 그 외에는 뭐 큰 눈에 보이는 데미지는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자, 자화색설 자봉 3촉짜리 14에 0.7 4번입니다. 4번 자봉풀입니다. 3촉짜리 자봉풀입니다. 5번 도소람입니다. 복색화 도소람. 도소람은 전남이 산지로 이대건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꽃잎마다 도색무늬가 중투로 선명하게 잘 발현되어 있으며 상당히 특이한 예의 품종입니다. 또한 타원형의 꽃잎은 그 끝이 안으로 올가져 한층 풍만한 느낌을 주며 편견피기의 자태와 합배의 봉심도 단정하며 보기에 좋습니다. 관상미가 아주 뛰어난 복색화 도소람. 본 도소람 같은 경우에는 4촉짜리고요. 13cm 정도의 0.7 전후가 나옵니다. 복색화 도소람. 복색화 도소람 4촉짜리 5번입니다.
5번 도솔한 뿌리입니다. 4촉짜리 도솔한 뿌리입니다. 전반적으로 뿌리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잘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6번 전면사피 청옥산입니다. 청옥산은 명품 사피의 대명사로 전북 고창이 산지고 이희권님, 이유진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전면사피로 화려한 황백색의 무늬와 녹점이 촘촘하게 산재되어 있는 멋진 사피반으로 전시회에서 수상 경력이 아주 화려한 품종입니다. 또한 인기가 좋아 많은 이들이 찾는 품종 중 하나인데요. 전면 사피반 청옥산. 본 청옥산 같은 경우에는 두 촉짜리입니다. 사이즈는 11cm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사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청옥산 두 촉짜리 청옥산 6번입니다. 6번 청옥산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청옥산 뿌리입니다. 7번 화형과 산반무늬가 기가 막히게 잘 들어있는 무명의 산반소심입니다. 아주 뛰어난 화형과 산반의 무늬가 잘 들어있는 산반소심인데요. 산반의 무늬가 잘 들어있어 화려한 산반화에 거기에 또 소심까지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거기에 무명입니다. 무명의 산반소심, 종자목으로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품종입니다. 자, 산반소심 한 촉짜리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16cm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무명의 산반소심, 화형과 무늬가 잘 들어있는 이쁜 산반소심 7번입니다. 7번 산반소심풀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산반소심풀입니다.
8번 홍화 수사입니다. 명품의 홍화 수사인데요. 산지는 경남 거제로, 명명하신 분은 정인화님, 허필돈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당당한 대륜의 적홍의 색상을 잘 발현하는 한국 홍화의 대표 품종으로 한춘대전 대상을 수상하고 각종 대회에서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 품종입니다. 명품의 홍화 수사. 자, 본 수사 같은 경우에는 두 촉짜리고요. 14에 0.5 전후가 나오는데요. 뿌리 확인하면서 털다가 두 촉짜리가 나눠졌습니다. 전진촉하고 모촉하고 나눠져 있는데요. 지금 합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일단 뿌리 확인할 때 잘 보시면서 확인하시고요. 자, 뿌리 확인차 털다가 분주가 본의 아니게 분주가 된 그런 상태. 적홍화의 명품의 수사. 수사 모촉 같은 경우는 14cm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신화 같은 경우에는 약 한 6, 7cm 정도가 나올 걸로 보여지는데요. 명품의 적홍화 수사 8번입니다. 8번 수사뿌리입니다. 전진 쪽하고 모촉하고 이게 분리가 됐습니다. 털다가. 자, 그래서 같이 갑니다. 여기에는 모촉에는 지금 자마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모촉하고 전진촉하고 같이 갑니다. 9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황화소심 관음은 전남 나주가 산지로 명명하신 분은 정계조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한국춘란 황화소심의 대표로 할 수 있는 관음은 대륜의 단정한 합배의 봉신과 개화하면서 더욱 짙어지는 후발색의 명화로서 한평 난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것 외에도 많은 수상 경력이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우수한 품종의 황화소심 관음. 본 관음은 신화 포함 3촉짜리고요. 19cm에 폭이 1cm가량 나옵니다. 자, 신화 포함 3촉짜리.
19cm, 이 폭이 1cm까지 나오는 황화소심 관음. 자, 본 관음 같은 경우는 신화 포함 3촉짜리라 잘 배양하시면은 신화도 금방 치고 올라올 것 같은데요. 자, 모촉에는 아무래도 신화를 두 개 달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씩의 데미지가 보여집니다. 자, 황화소심 관음 신화 포함 3촉짜리 9번입니다. 9번 관음뿔입니다. 신화 포함 3촉짜리 관음뿔입니다. 신화 쪽에서도 뿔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 10번 한국춘란 호피반의 대표라 할 수 있는 운무령입니다. 운무령은 김송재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짧고 두터운 환엽성의 잎마다 황색의 호피 무늬가 선명하게 잘 발현되는 품종인데요. 그 모습이 마치 심산유곡의 산허리를 감싸고 도는 아침 안개 같아 운무령이라고 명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굉장히 이쁜 호피 운무령. 본 운무령 같은 경우엔 두 촉짜리고요. 10cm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자, 무늬 발현이 이쪽으로는 어느 정도 들어왔는데요. 자, 이쪽 쪽에서는 무늬가 발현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잎 모양은 딱 올가진 모습이 운무령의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피반의 대표를 할 수 있는 멋진 운무령 두 촉짜리 10cm에 0.9 전후가 나오는 운무령은 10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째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